삿포로에
삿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삿포로를 가는 차 아닙니다. 기사가 하나 뜨더라고요. 삿포로에 지진이 났다는.
지금 창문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소식이 없던 비가 오고 있네요. <laughs>
날씨요괴 둘이 만나면 재난이 온다.
보통 여행 V-LOG 보면 공항 가는 게 텐션 높지 않아요? 뭘 원래?
우리 집으로 가요.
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
아프리카나 한 번 더 안아보고 싶어요.
<laughs>
고민이 꺼라 하리 하리 하리.
저희는 공항에 왔습니다. 아니 여기 공항 오랜만인데 저 뭐가 바뀌었더라고. 이렇게 하면 모자이크 처리가 너무 힘들겠지? 그렇게 다 찍어버리자. 모자이크 처리하기 힘들게. <laughs> 갤럭시가 확실히 깔끔하게 나온다. 이
에?
삿포로에
삿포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거 왜 눌렀는 줄 알아요?
왜요?
자, 여기서 방향 돌려서 상징 찍기.
우와.
릴스 찍어줄게. 둘, 셋.
여기 기억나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휴대폰으로 해줘요.
스즈키노 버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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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내버스를 타고 스스키노로 이동합니다.
삿포로, 삿포로.
삿포로 삿포로의 명물 맛집 스프카레를 먹으러 갑니다.
스프카레.
가라쿠입니다.
가라쿠.
가라쿠.
사람들 안 나와야 돼. 잘 찍었지? 요 기계가 그냥 번호표 뽑는 기계예요. 겁먹지 마세요. 사람들 줄 서 있다고. 그냥 바로 뽑으세요.
이게 번호표가 나오면은
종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 내 번호가 보이면 이 근처 와가지고 계단에서 대기하시면 돼요. 나 이제 유튜버 같지?
좋았어.
왜 화내셨죠 지금?
아니 라시 시키면 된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알았어요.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라시 시켜야 돼.
라시 라시 라시. 그리고 박시. 크크크크크.
카카카와이 입장해요 이제 우리.
이거 맞춰.
드디어 드디어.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오빠 가만히 있어요. 제가 할게요.
엉이 힘들지 마. 내가 할 테니까.
아니 오빠 제가 할게요. <laughs> 40분의 기다림 끝에 입장합니다. 이렇게 또 입장하면 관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계단에 대기를 하면서 먹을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5단계가 신라면쯤이라고 하는데 어떤 분은 19단계로 먹었는데도 안 맵대요.
그러면은 간극이 꽤 크네요.
그래서 저희는 7단계, 10단계 이렇게 해서 먹어보려고.
현명해요. 삿포로에 왔으니까 클래식 삿포로, 그리고 라시, 그리고 클래식 삿포로, 그리고 클래식 못생김. 이거 짠해야 돼.
야, 해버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뽀뽀하고 싶지? 지금
이혼하고 싶다.
너 나 닮았어. 이거는 일반 밥.
치즈밥, 돼지 스프 카레, 치킨 스프 카레.
맥주도.
일반 사람.
아니, 맥주요.
아, 어때?
브로콜리 먹어봐.
어때? 나 진짜 궁금해. 왜 브로콜리가 얼마나 맛있으면 추가를 시키라는 거야?
이게
이거 10단계인데, 아, 딱이다.
아, 이게 신라면 맛이야, 한국에서.
딱이야. 응, 이게 신라면 맛이다. 이거 근데 지금 닭고기 결이 아예 차원이 달라.
아니, 포크로 그냥 왜 젓가락 안 주나 했더니 맛있어?
이거는 치즈밥. 보야지. <laughs>
스프 카레를 인생에서 처음 드셨는데 어땠어요?
대단히 맛있었다.
<laughs> 아니, 아까 먹을 땐 그 정도의 반응이 아니었잖아.
간결하게 얘기하는 거야.
대단히 맛있게 먹고 관람차를 타러 가고 있다. 어떤가요?
그냥 나 뽑아주세요 하고 있어요.
얘가?
응. 배째라 나 뽑아가슈.
근데 진짜 툭 치면 내려올 수 있겠다.
어?
뭐야, 이렇게, 뭐야, 뭔데, 뭐 이렇게 눌리는데.
어?
맥주 한 잔 덜 마셔. 해봐. 약간 손 툭 치면 됩니다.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응. 오, 오?
어? 아.
어? 어? 이거 어떻게 했지, 그 사람들은? 손으로 하지 말고.
어. 아.
아니, 왼손은 아예 힘이 없어.
아.
알았어.
우와! 우와!
오, 나 잘했지.
우와! 잘한다.
가능성 있지, 가능성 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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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히려 이렇게 살짝 덜 가는 거.
아, 애매하게.
네.
오!
카카카카와이!
카카카카카.
카와이!
카카카카.
이거 봐! 이거 봐! 두 명에 한 바퀴 도는 거 2,000엔, 두 명에 두 바퀴 도는 거 2,200엔. 당신의 선택은?
두 명이서 두 바퀴. 여기 세 바퀴 같은 두 바퀴 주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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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관람차 너무 오랜만이에요. 한 바퀴만 할걸. 왜 멈추지? 방금 멈추지 않았어?
와, 와,
우와, 제일 높아 지금. 야, 엉애 이쁘게 나온다. 엉애 이쁘게 나와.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다 먹었어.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맛있어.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よかった。
おいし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laughs> I wanna speak Korean.
코리아.
So many Korean come here.
아.
<laughs>
If Korean customer,
아까도
Yes, Korean.
if you say 존나 맛있지, 존나 맛있지,
ツナマシ
<laughs> 오이시.
that means
本当に美味しい。
존나.
本当に美味しいですか?
왜?
ああ。
But that is very bad word.
둥근 부드러운 어묵, 부드러운 어묵, 거친 소세지.
거친 소세지는 내 거친 소세지.
나 가리비가 좋아.
가리비랑 진짜 그냥 기본 어묵도 가야 되고 유부랑
가리비랑 근데 어묵, 기본 어묵, 이거,
사진을 안 찍었어. 갤럭시로 찍어야 돼 음식을. 사진을 찍는 엉애를 찍는다.
최고 사장님. 피노 and 디노.
Dinner and that's no no.
성에.
<laughs> 알았어. 알았어.
더 and
더블 슈크림, 코산도, 스팸 무스비, 라멘아,
슈크림 다마고 산도 무스비 라멘 and 삿포로 클래식.
삿포로 슈퍼 클래식.
개인적으로 이 복숭아물 진짜 추천 강추!
나 이거 처음 먹어봐요.
먹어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피노 진짜 맛있어요. 피노 먹는 디노 진짜 맛있죠?
티코 맛인데
네, 아니 다르죠.
우유 티코 맛이네.
네.
우유 크림 티코 맛이네. 돌아버렸네 이 자식. 아유 이 자식.
Cheers.
Cheers, 乾杯.
아, 깜빠이.
乾杯乾杯.
깜빠이 깜빠레.
안녕하세요. 지금 큰 이슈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무슨 이슈인가요? 차담한 황정혜 씨.
어떡해요?
왜 맞춘 거야 이 시간에? <laughs>
나 아니에요.
나야? 나네? 나네? 7시 반에 출발하는 삿포로 사람들이 다 아는 그 BA 투어를 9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 이제는 어쩔 수 없지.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원형적 사고로 이렇게 늦은 거
네. 응.
더 잘까요?
조금만 더.
더 잘까? 45,000, 45,000, 9만 원을 날렸지만 9만 원치 체력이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약간 이거 들고 있기도 좀 힘든데 자죠? 렌즈 한번 쳐주세요.
아이, good night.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잘 많이 잤고요.
네.
지금 몇 시죠? 3시 넘었고요.
네, 진짜 충분히 잤고요.
네.
오늘, 네. 날씨가 좋네요. 저 보세요. 파란색이 있어요.
드디어 파란색, 삿포로 와서 드디어 파란색 봤다.
드디어 파란 하늘을 봤다.
<laughs> 그래서 초밥 먹으러 갑니다.
초밥. 삿포로, 삿포로. 정말 숨가쁘게 걸어왔습니다. 무려 4km 정도 걸은 것 같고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회전초밥집.
초밥집에.
<laughs>
우와, 그림을 보고 주문을 하면 됩니다.
내가 도저히
추측이 알겠어요. 짠.
짠. 우리가 주문한 건 맛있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첫입에 가슴 미어짐.
너무 걱정하지 마.
갑자기 이걸로 한 거예요.
먹을래? 자?
첫 번째 도전.
아, 안에 밥이 있어?
네. 와, 진짜 때깔 너무 좋아. 어때요? 맛이요? 갓댄스시 가서 몇 그릇 먹어봤어요? 최대. 스채 몇?
기억은 안 나는데 친구랑 둘이서 30이 좀 안 됐어.
30만 원?
아, 30 접시가. 그래서 아, 30 접시 못 채웠다 이랬었어. 깜찍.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초밥집을 부시고 망고 케이크 눈앞에 있습니다.
당은 당으로, 눈에는 눈, 당스파이크는 당스파이크.
당당당 당다라당당당.
물 맑아가지고 보여.
아, 진짜 연못이?
비춰서 보이잖아. 맑아서.
어, 그러네?
맑잖아. 엄청. 아우, 빠지고 싶다.
해버려. 피잖아. 너 피니까 하고 싶은 거 해버려.
그럼 돌 일단 하나 던져보고 깊이가 얼마나인지 보자.
해버려. 해버려. <laughs> 아니, 밑에가 다 보이는데 뭘 던져봐요.
낫네.
오도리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벌써 나온다.
다소 소박한 분수입니다. 분수답지 못하고 지 분수도 모르고. 뿌이 뿌이 뿌이. 저희는 오도리 공원에서 오돌오돌 하다가 추워서 지하철역으로 내려왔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이따가 또 먹어.
계속 먹어.
저희는 지금 해파치라는 철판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철판이 있고요. 오이시. 직접 이렇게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오오오오오 미감이 좋아요.
갈아놓고는 섭섭치 않게 나요.
맞습니다. 오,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어떡해. 이제 파를 올리면 됩니다. 와규.
Follow me.
아, 와규.
맛있죠? 그럼 이만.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아이, 사요나라.
고멘나사이. 예, 맞네.